죽여도 되니?
구병모 작가님의 소설 파과가 최근 영화로 개봉했습니다. 원작을 좋아했던 저는 기대 반 걱정 반으로 개봉하자마자 거의 바로 영화를 관람했는데요. 원작과 영화 사이엔 어떤 차이들이 있을까요? 영화 관람 전 미리 비교해보고 싶으신 분들 혹은 영화만 봐서 원작이 궁금했던 분들께 도움이 되길 바라며 소설 파과와 영화의 차이점 다섯 가지를 정리해보았습니다. 가장 눈에 띄는 차이는 강 박사의 직업입니다. 원작에서 강 박사는 의사로 등장하지만 영화에서는 수의사로 바뀌죠. 이는 조각의 반려견 무용과 강 박사를 연결시키기 위한 설정으로 보입니다. 덕분에 강 박사의 등장이 소설보다 앞당겨지고 영화 초반부터 그 존재감이 뚜렷해집니다. 또한 이러한 설정 변화는 영화 속에 새롭게 등장한 투우와 강 박사의 대면 장면에서 상징적인 대사로 확장되어 극적 긴장감을 더하기도 합니다. 영화에서는 조각이 전설적인 킬러였다는 점을 더욱 강하게 부각하고 있습니다. 원작에선 조각의 과거를 예전만 못하다는 식으로 짧게 언급하고 지나가는데요. 그렇다 보니 사실 그녀가 얼마나 대단한 인물이었는지 실감하기 어려웠습니다. 반면 영화에선 킬러 조직의 조직원들이 조각을 대모님이라고 부르고 그녀를 따르는 모습을 직접적으로 제시합니다. 이를 통해 조각이 단순한 연장자가 아닌 해당 업계를 대표하는 전설임이 분명해지죠. 게다가 그녀의 과거 업적을 짧은 에피소드로 시각화해서 관객이 조각의 위상을 직관적으로 받아들이게 만듭니다. 이런 연출은 관객들이 나이가 든 조각이 현재 느끼고 있을 무력감과 투우의 모욕적인 대사에 대한 조각의 심리에 공감하게 만드는 장치로도 기능합니다. 또 하나의 변화는 킬러 조직의 사명감을 부여했다는 점입니다. 원작에서도 킬러 인물을 방역이라 부르기는 하지만 이는 일종의 은어처럼 사용되는 것일 뿐 큰 의미는 없습니다. 원작에선 조각 역시 킬러 인물의 특별한 의미보다는 일상적인 일로 여깁니다. 하지만 영화에서는 조각이 자신들이 하는 일이 신성한 일이라고 말하는 장면을 통해 그녀가 자신의 일을 단순한 청부살인이 아닌 정의로운 일로 여기고 있음을 드러냅니다. 여기에 조직이 제거하는 대상들이 사회에 문제를 일으키는 인물로 묘사되면서 이 사명감 설정에 설득력을 더하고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조각과 조직은 사회악을 제거하는 다크히어로로 그려지며 관객이 이들에게 감정적으로 공감할 수 있는 여지를 확보하게 됩니다. 영화에는 원작이 없던 클럽 격투 장면이 새롭게 등장합니다. 도입은 원작의 의뢰 사건을 참고한 것으로 보이지만 전개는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특히 클럽에서 여러 명의 장정들과 추격전 및 격투를 벌이는 장면은 영화에만 등장하는 요소로 조각이 나이가 들었음에도 여전히 전투력에서 밀리지 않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이 에피소드에서 조각이 위기에 처했을 때 투우가 그녀를 구하러 등장하게 되는데 이를 통해 투우가 조각에게 가지는 감정이 단순한 적대심이 아닌 복합적인 것임을 암시합니다. 또한 이어지는 두 사람의 식사 장면을 통해서는 조각이 경험과 연륜으로 투우보다 한 수 위임을 드러내며 후반부 대결의 결과가 관객에게 설득력 있게 다가갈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영화의 결말 부분에서도 원작과 큰 틀은 함께하지만 세부적인 요소들에서 변화가 있습니다. 조각과 투우의 마지막 결투 장소가 폐허가 된 놀이공원 해피랜드로 설정된 것도 그중 하나라고 볼 수 있습니다. 새로 설정된 배경은 원작의 공사장 배경에 비해 시각적으로 풍부하고 특히 강박사의 어린 딸인 해니가 아이들을 위한 공간에서 위기를 겪는 모습을 보여줌으로써 그 고통이 더 직접적으로 전달되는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해피랜드는 투우의 과거사와 연결되는 장소로 설정되어 결말의 극적인 효과를 한층 강화합니다. 영화에서는 이처럼 조각과 관련된 투우의 과거를 원작에 비해 더 구체적이고 다양한 에피소드로 풀어내면서 관객들이 투우의 행동과 감정성에 공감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감정을 직접 서술하는 소설과 달리 영화는 시각적 연출과 상황 설정만 가지고 이야기를 전개해 나가야 하는 만큼 관객이 자연스럽게 몰입할 수 있도록 개연성에 더욱 신경 쓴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까지 영화 파과가 원작 소설과 어떻게 다르게 각색되었는지 포인트별로 정리해봤는데요. 재밌게 보셨나요? 개인적으로 엄청 기대를 많이 하고 관람한 영화인데도 불구하고 기대 이상이었습니다. 원작을 정말 재미있게 읽었는데 그 흐름을 살리면서도 영화적인 연출과 감정선으로 잘 재구성한 점이 특히 인상 깊었어요. 그래서 제 별점은 사 점 오 점입니다. 영화도 소설도 각각의 매력이 뚜렷하니 아직 안 보신 분들은 꼭 한 번씩 감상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그럼 안녕!